글로벌 경기 회복세로 훈풍이 불었던 이천십칠 년 우리 경제. 새 정부의 경제정책 변화에 따라 우리 경제가 맞게 될 전환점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국민의 소득을 높여 내수 진작을 이끌고 경제 활성화를 이루겠다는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정책, 일자리 창출 확대를 위한 신산업과 창업 생태계 조성을 필두로 한 혁신 성장의 중요성도 강조되고 있는데, 하지만 잠재 성장률의 둔화 흐름 속에서 일본의 잃어버린 이십 년의 전철을 밟는 것이 아닌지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다. 과연 정부의 새로운 경제정책은 우리 경제를 위한 도약의 길을 제시할 수 있을 것인가? 신년 특집으로 준비한 더 리더, 전환기를 맞은 한국 경제 나아갈 길은 무엇인지 두 명의 경제 전문가와 함께 알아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리더 예민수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지 팔 개월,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면서 우리 경제는 전환기를 맞이하게 됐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대기업 중심의 우리 경제 구조, 소득의 불균형, 인구의 감소, 고령사회 진입까지 그야말로 수많은 난제들이 쌓여 있습니다. 과연 전환기를 맞은 우리 경제, 앞으로 나아갈 길은 어디인지, 경제 회복세로 들어선 우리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인지 이천십팔 년 무술년 특집으로 마련한 더리더, 오늘은 전환기 한국 경제 어디로 갈 것인가라는 주제로 전문가 두 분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근 서울대 경제학부 교수, 송홍, 송홍선 자본시장연구원 선임연구위원 두 분 함께 하셨습니다. 어서 들어오십시오. 네.
네.
예, 귀한 시간 내주셨는데요. 어, 이근 교수님께 먼저 좀 여쭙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을 우리가 이제 맞이하게 되는데 지난해 경제 성적표부터 좀 보면요. 어떤 성적을 내리실 수 있는지 궁금하고 또 우리의 경제 상황을 전환기의 경제라고 교수님 표현하셨는데 그 의미는 무엇인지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그 일단 전환기란 말을 쓴 이유는 어, 긴 흐름으로 볼 때 한국 경제가 소위 중진국 함정을 이미 벗어나서 선진국으로 가고 있는데, 그렇다는 의미에서 선진도상국이라는 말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제 우리가 추격 단계에서는 어, 고성장, 또 빠른 인구 성장, 그다음에 선진 도상으로 가고 있다는 그런 단계란 면에서 전환기 말을 썼습니다.
예. 예. 어찌 보면 선진국으로 이제 완벽하게 진입을 해야 되는데 좀 뒷심이 부족한 그런 상황에서 전환기 변혁기를 맞이고 있, 맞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그런 표현이시고요.
네, 네,
지난해는 우리가 당초 민간기관에서 예측하던 것보다는 성장률이 좋았습니다.
음,
삼 퍼센트대 성장률을 어, 기록한 요인들은 어떤 거라고 판단을 하세요?
네, 네. 네, 사실 작년 그 성, 성장률을 제대로 예측한 기간이 다 없을 정도로 어, 성장률이 이제 예상이 좋았는데, <laughs> 네, 기본 원인은 일단 저희보다는 세계 경제가 어, 상대적으로 좋은 덕에 에, 대개방도 높은 한국 경제가 이제 그 덕을 본 것이죠.
네. 높게 예측한 정부만 맞췄죠. 민간기관들은 못 맞췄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세계 경제의 평균 성장률이 뭐 삼 점 육, 삼 점 칠 나, 나왔다는 면에서 한, 한국은 근데 거기 못 미치는 삼 퍼센트라는 면에서 좋은 것 같게 하면서도 뭔가 좀 부족한, 그래서 저는 그걸 이제 외화 내빈 상황이었다고 이렇게 평가합니다.
예. 예.
그래서 특히 이제, 에, 소수의 업종 또는 대기업 이 성과가 성장을 많이 이끌었다는 면에서 한국 경제의 어떤 그 약점을 할 수 있는 대기업 주도성이 오히려 더 강화됐다는 면에서도 외화 내빈이고, 또, 어, 소수의 수출 품목, 반도가, 반도체 같은 품목이 굉장히 비중이 오히려 높아졌다는 면에서도 외환 내빈이고, 그래서, 어, 뭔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실제로는 더 많은 과제를 노출했다는 그런 식으로 이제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네, 이근 교수님 말씀을 귀담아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당초 예측했던 성장률보다 좋은 수치가 나왔다고 해서 아, 뭐 잔치를 벌이거나 기뻐할 단계는 분명히 아니라는 말씀이시고요.
음.
그러면 이천십팔 년 어, 올해 경제는 과연 또 어, 지난해만큼 성장세를 이어갈 수 있을까는 송홍선 박사님께 여쭙겠습니다. 올해 성장률 어, 전망은 어떻게 하시는지요?
먼저 경기 사이클로 보면은 우리 경제는 통계청의 기본적인 그 기준일로 보면 이천십삼 년부터는 점진적으로 저점을 지나가지고 회복 국면이었어요.
네.
그렇지만 다들 잘 아시다시피 경기의 어떤 체감적인 경기는 굉장히 낮았죠.
좋아졌다고 느끼는 분은 별로 없죠.
예.
예.
그렇지만 그런 흐름이 이천십육 년 한 하반기부터는 좀 더 뚜렷하게 경기 회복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네.
그래서 작년 이천십칠 년에는 삼 퍼센트 성장이라는 상당히 높은 수준, 기대 이상의 수준을 달성을 했고요.
예. 네.
그럼 내, 올해는 어떠냐? 어, 저희들은 올해는 경기 회복세가 작년에 의해서 지속되지만 올해의 정점에 있을 것이다.
예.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경기 사이클상에서는 어, 회복 국면에 저 끝나는 시점이 원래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건 뭐 시기적으로는 하반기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어, 두 가지예요. 어, 작년에도 삼 퍼센트 성장을 했고 올해도 지금 삼 퍼센트는 조금 못 미치지만 그 수준의 성장을 할 거로 보이는데, 그거는 우리 경제가 상당히 어떻게 보면 어, 잠재 성장률에 근접하는 그런 수준을 이 년 연속 보였다는 의미고요.
예. 예. 예.
또 하나는 성장이 수출 주도였고 특히 아이씨티 주도였는데, 아이씨티 산업이라는 게 특징이 수출과 내수 간의 산업 연관이 굉장히 약한 산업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어, 이게 낙수 효과가 별로 없는 거죠, 산업 간에. 그렇기 때문에 어, 점점 그런 어떤 아이씨티 중심의 경기라는 거는 경기 사이클을 점점 단축시키는 경향이 있고, 그래서 내년에는 그런 의미에서 좀 정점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뭐, 송 박사님께는 외람된 말씀이지만 올해도 우리가 예측이 틀려서 생각보다 좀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들은 좀 있는데 만만치 않은 과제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분야별로는, 어, 뭐 수출은 성장세를 이어가겠지만 투자 같은 분야가 상당히 좀 기저효과 이런 것들로 좀 불안하다는 얘기, 또 부동산 경기 우려, 몇 가지 우려가 있습니다. 분야별로 보면 좀 특별히 성장세를 보일 분야들 혹은 좀 침체를 겪을 것으로 예측되는 섹터는 어딜까요?
수출은 지금 작년 이후에 글로벌 기관들이나 실제 지표상으로도 그렇고 이 물량에서의 증대 효과, 교역 증대라는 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우리 수출은 올해도 여전히 좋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만, 단가 면에서는 이제 이천십육 년부터 쭉 올라오던 수출 물가 단가의 상승세가 멈췄기 때문에, 멈출 것 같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은 수출 부분에 있어서의 모멘텀은 좀 줄어들 것 같고요.
예. 예.
대신에 에, 이런 그리고 이제 투자 부분 역시 특히 이제 아이씨티 관련된 부분은 이게 투자라는 거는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단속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작년 정도까지 상당 부분 큰 투자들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좀 투자 좀 둔화될 것 같다는 생각이고, 소비 부분은 원래는 뭐 작게는 사드나 중국 문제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긍정적일 수 있을 것 같고, 또 우리 소득주도 성장 정책 패키지들이 있잖아요.
네. 네. 소비는 조금 좋아질 걸로 보시더군요. 예. 예.
뭐 최저임금이나 정규직화나 이런 부분들이 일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로 봅니다만, 기본적으로는 뭐 아주 뚜렷한 회복세라기보다는 저희들은 좀 완만한 회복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이번에는 아, 글로벌 경제 상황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경제는 이제 글로벌 경제의 그 요인들에 상당히 그 영향을 받는다고 두 분도 말씀하셨는데요. 송 박사님, 미국 먼저 보면 어떨까요? 미국 경제는 뭐 최근에 경기 회복에다가 아, 지난해 말에 세제 개편안까지 통과돼서 기업들은 뭐 날개를 단 양상인데 올해도 미국 성장률은 좋습니까?
음, 네, 네. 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페드도 내년 성장률을 이 점 오 퍼센트로 올린 걸 봤습니다.
예.
어, 기본적으로 미국 경제는 완전 고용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물가는 오르지 않는 그런 상황. 우리가 이제 골디락스라고 하죠. 그런 경제가 올해에도 지속될 것 같다는 생각은 합니다. 다만, 어, 어떻게 보면 미국 시장은 최근에 이제 세제 개편안이 통과가 되면서, 어, 역설적으로 굉장히 과도한 어떤 확신, 낙관론에 대한 확신이 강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한편으로는 듭니다.
예. 음.
이 세제 개편안이라는 거는 양날의 칼이라는 생각인데, 어, 세제 개편이 내년 올해부터 당장 시행되기 때문에 이 효과는 굉장히 즉각적이에요. 그래서 이게 십 년간에 일 점 오조 달러 정도의 감세가 있기 때문에 그게 기업이나 아니면 가계 사이드에서 소비나 투자, 배당 이런 것들로 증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인 면이 있는데, 또 한편에서는, 어, 이게 이제 예전에 이코노믹스에서 래퍼 논쟁에서처럼, 어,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세출 쪽에서의 구조조정은 아직까지 프로그램이 별로 없기 때문에 재정 적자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양날의 칼이, 어, 시장 경제, 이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어, 주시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이근 교수님은 특별히 이제 우리 에, 한국 경제 이제 구조적인 문제 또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연구도 하시고 그러시면서 그러다 보면 특별히 이제 우리 주변 국가들 일본이나 중국을 주목하지 않을 수 없고요. 관련돼서 많은 아, 자료들도 내주고 계시는데 중국 얘기 좀 하면요. 예. 중국이 뭐 지난해 십이월에 경제공작회의에서는 이제 뭐 질적 성장 얘기도 좀 꺼내고 뭐 신창타이라고 해서 중속 성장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일단 중국은 소위 우려하는 그런 경착륙의 우려들은 지금 좀 이제 사라진 걸까요?
네, 중국은 이제 그동안, 어, 칠 퍼센트 성장 이상을 하던 목표를 이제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낮추면서 이제 칠 퍼센트 밑, 밑에 성장도 감소하겠다는 이제 성장으로 이제 추세로 들어섰고, 실제로 이제 올해도 아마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내로 예상되는데, 이런 것들을 뭐 특히 뭐 일부러 낮게, 낮다고 보기보다는, 어, 중국 정부, 시진핑 정부가 특히 좀 더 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위해서, 어, 내실 다진다는, 어, 그런 면에서 어느 정도 의도된 뭐, 어, 어, 결과라고, 계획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특히 중국 정부의 내관이, 에, 한국은 가계부채라면 중국은 기업부채가 백 퍼센트 지디피 대비 백 퍼센트라면서 높고 또 특히 이제 정부 부채도 지방정부 부채가 많은 것이 뇌관인데 이것을 꼭 올해 이제 해결해 나갔다는 것이 시진핑 정부의 작년부터 했던 그 주안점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어, 성장률이 좀 낮은 것이 그렇게 뭐 이상한 결과라 보지 않고 특히 최근에 보면은 아주 그 강력한 그 조짐이 보이는 것이 모든 중국의 그 지방 정부, 시정부까지도 모든 정부 예산을 인터넷에 공개해가지고 아주 투명성을 높여가지고 그동안 방만하게 운영되던 지방 정부의 어떤 그 예산 상황이 통제되는 아무 그전에 어떤 중국의 어떤 주도 못했던 정책을 시진핑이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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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만큼 강력한 리더십에 기반해서 과거에 중국이 그, 그, 어, 부실성 부채를 해, 해결한 것, 해결, 해결했던 것처럼 이번 것도, 어, 마음을 먹으면 해결했다는 그런 걸 보여주려는 그런 일단 그 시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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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적 그 시진핑 정부의 경제정책 구조개혁 방향에 대해서 어, 잘 헤쳐나가고 있는 걸로 평가를 하셨고요. 어, 이제 앞서 이제 중국 얘기 좀 했고요. 일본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유사한 성장 속도와 또 우리보다 조금 빠르게 간, 아, 구조로서 우리가 공부도 많이 하고 있는데, 최근에 아베 정권 들어서는 경기가 좀 회복입니다만 그 전까지 일본도 잃어버린 이십 년으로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는데 우리가 그런 전차를 따라가고 있다고 주장하는 분도 있고 우리는 좀 다르다는 분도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아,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될 건 뭘까요?
네. 네. 우선 뭐 일본을 따라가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여러 그 거시 지표, 특히 인구 지표는 아주 유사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인구 지표가 의사, 의미하는 바는 그 고령화에 따른 어떤 거시적 소비 침체가 이제 예상되는 부분 같은 것인데, 일본을 과거 들여다보면 일본이 실수한 것을 우리가 이제 회피해야 할 텐데, 일본이 실수한 것이 뭐냐면은 구십 년대에 불황 조짐이 보일 때 이거를 단순히 어떤 약간 돈풀기 또는 경기 부양식으로, 어, 대응하다 보니까 그 효과가 안 나면서 오히려, 어, 정부 부채만 쌓이는 이런 식으로 이제 귀결이 됐는데, 예, 한국은 이제 그걸, 어, 전철을
네. 예. 음. 구조개혁을 못했다는 거군요. 예. 네. 밟지 않기 위해서.
밟-, 밟지 않기 위해서, 어, 단순히 경기 부양 정책보다는 좀 더, 어, 이 시기를 돌파할 수 있는 새로운 어떤 그 성장 동력을 창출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고, 복지 지출은 자연히 늘어날 텐데, 에, 복지 효율성을 높여가지고, 어, 낭비를 최대한 줄이는 식으로 해야만이 그, 어, 정부의 부담이 늘지 않을 걸 봅니다.
예. 예.
그리고 소비가 부족하다는 면에서 소득주 성장이라는 말이 좀, 어, 일단 뭐 그 이해는 가는데 결국은 경기의 상승은 혁신해 나가야 된다는 이런 생각을, 어, 가져야 되겠죠.
예. 예.
예, 어찌 보면 이제 일본과 같은 전철을 우리가 밟지 않, 않기 위해서는 지금 새 정부의 그 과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런 점에서 새 정부의 정책을 좀 평가해보고 해야 될 일은 송홍선 박사님과 아, 말씀 나누겠습니다.
음. 음.
지금 잠깐 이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새 정부의 중심 기조가 소득주도의 성장이고요. 수요 측면에서 공급 측면에서 혁신 성장이라고 하는 건데 어, 사실 준비할 기간이 좀 많지 않아서 이런 패러다임이나 구조가 잘 잡혔는가라는 좀 의구심도 드는데 방향성을 잘 잡았다고 생각하시는지 또 그 과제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세요, 송 박사님?
어, 저는 방향은 올바르다고 봅니다.
네.
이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게 왜 나왔나 맥락을 잠깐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경제활동을 하면서 만들어낸 부가가치는 그 기업소득이나 아니면 가계소득 두 개로 둘 중에 하나로 가겠죠.
예.
이제 우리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의 상황을 쭉 보면 기업소득 쪽은 점점 커지고 가계소득 쪽은 점점 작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득주도 성장은 어떻게 보면 이 악화된 어떤 기업 가계소득 부분이 만들어내는 우리나라의 어떤 구조적인 저성장 문제, 예를 들면 소비나 내수 부분에 있어서의 취약성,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한 그런 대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통해서 기업소득보다는, 기업소득이라는 거는 투자주도, 수출주도의 과거의 성장 모델이었기 때문에 가계소득 부분을 높임으로써 이 내수 부분으로의 어떤 산업 구조나 아니면 경제 구조의 rebalancing을 만들어낸다는 측면에서 잘 잡았다는 생각이고요.
예. 음. 예. 아, 그런 방향은 잘 잡았다. 예, 예, 예.
혁신 성장이라는 거는 역시 이제 어떻게 보면 과거 정부부터 쭉 해왔던 게 혁신 성장이었고 이걸 더 강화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 크게 보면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큰 흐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편승하는 정책이다.
예. 음.
그리고 그걸 선도하기 위한 정책이다 라고 보면 기술의 관점에서는 굉장히 바람직한 정책이고 거기에 대해서 지금 대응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혁신성장과 관련해서는 두 가지, 하나의 축이 더 있는데, 그거는 기존 산업들의 어떤 디지털화나 이런 부분들을 이끌어내기 위한 제도나 규제 측면, 서비스 측면에서 혁신이 역시 동반이 돼야 되는데, 그런 제도 측면에서의 규제 혁신이나 규제 완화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과거 정부에서는 상당 부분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 지금은 조금은 거기에 대해서 관심이 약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예.
이어서 이근 교수님이 조금 첨언해 주시죠. 앞서도 이제 새 정부의 두 가지 정책 방향 가운데 이제 물론 소득과 수요 측면도 중요하지만 혁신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혁신의 주체는 뭐 물론 선입견일 수 있, 있겠습니다만 기업이 중심이 에, 되는 경우가 많을 텐데 기업들은 뭐 상당히 사실은 새 정부 들어서 좀 위축돼 있는 형국이고, 예, 그런 점에서 새 정부의 두 개의 화살, 두 가지 구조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점들이 필요하다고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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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소득주도 성장을 좀 더 어, 다시 부연하면은 소득이란 것은 결국은 임금 곱하기 고용자 수 또는 임금 수준 곱하기 고용률인데, 에, 둘 중에 임금을 강조하나 아니면 고용률 강조하냐에 따라서 정책이 다릅니다.
네. 예.
근데 현 정부는 이제 에, 임금 수를 강조하다 보니까 임금이 높아지면은 고용은 떨어질 수 있다는 그런 상관계에서 자유롭지 않은 상태인데, 저는 생각이 오히려 절충한다면은 단기적으로는 고용률 높이는 쪽으로 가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임금 이런 식으로 좀 그 뭔가 좀 그 선후 관계를 따져서 정책을 피는 이런 생각이 필요한 것 같고, 그다음에 결국은 장기적 임금 상승 결국은 어 혁신이 돼가지고 좀 더 고부가치적인 일자리, 고부가치적인 산업, 그다음에 생산성이 높아질 때 자연히 임금 따라가는 것이거든요.
네. 예. 예.
이런 식으로 좀 그 어 두 개의 어떤 그 혁, 소득주도 혁신 성장을 어, 같은 틀에서 묶는 이런 식의 어떤 시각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혁신 성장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두 가지인데, 하나는 돈이 필요한 분야가 있고 하나는 제도 개선이 필요한 분야가 갈라집니다. 그래서 방금 송 박사님이 말씀하신 제도 개선, 규제 완화 분야는 이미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있고 기술이 있는데 각종 규제라든가 제도 때문에 막혀서 못하는 그런 좀 그 사창민적인 신기술 창업들은 좀 제도 개선이라든가 어, 규제 완화가 필요한 반면에, 반면에 또 한쪽인 뭐냐면은 기존 전통 제조업 중에서 한계상에 처한 에, 숨이 꼴깍꼴깍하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예.
이쪽에는 이제 중국의 상승 부상과 또 비용의 상승에 따라서 경쟁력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런 기업들한테는 정부가 과감하게 어떤 그 지원을 해서 어, 공장을 자동화하고 스마트하면은 어, 비용력을 회복하면서 어, 경쟁력을 상승시키면서 다시 이, 턴을 할 수 있는 기업들이 많은데, 이쪽에는 돈이 투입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정부의 어떤 그 혁신성장 정책도 양, 양방으로 어, 생각을 해가지고 규제 완화가 필요한 분야, 그 다음에 지원이 필요하면 나눠가지고 좀 차별적으로 좀 어, 섬세한 그런 터치가 어, 필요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령 뭐, 어, 최근에 이제, 에, 각종 그 제이 벤처붐을 일으켰다는 어떤 방향이 맑은, 맑은, 그 맞는 것 같고, 그런 면에서 이제 각종 정책이 나왔는데, 어, 좀 더 필요한 것이 그, 어, 가령 이제 대중소기업 어떤 간에 그 선순환을 만들기 위해서 과감하게 스톡옵션 같은 거를 좀, 어, 조세 감면이라든가, 어, 자극을 줘가지고, 어, 대학생들이 아니라 기존의 대기업에 있는 사람들이 뛰쳐나 창업할 수 있도록 하고, 예, 예, 예.
예. 예. 음. 기업가 정신을 좀, 예.
음,
음.
반면에 이제 청년 창업들이 잘 되면은 그 기업들을 대기업 인수해서 더 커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러니까 대기업이 중소기업 인수를 좀 긍정적으로 보는 이런 식으로 돼야만이 그 코스닥 상장이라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exit 옵션 말고 좀 빨리빨리 될 수 있는 exit을 좀, 어, 활용해야, 그 장려해야만이 이, 이 대중소 간의 어떤 그 선순환 경제가 되면서 청년들이 과감하게 창업하고 또 대기업에서 뛰쳐나와 창업하고 이런 식의 어떤 그, 어, 제이 벤치붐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환경이 될 것 같은 면에서 좀 더 그, 어, 혁신성장 정책이 좀 더 보완적으로 좀 더 강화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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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팔 년 경제를 전망하면서 전환기의 한국 경제의 구조적인 문제들 그리고 새 정부의 정책 방향들을 논의, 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송 박사님, 그러면 이제, 에, 현안 당면한 어떤 정책 과제를 넘어서 우리가 아, 장기적으로 균형 잡힌 성장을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앞서 잠깐 말씀하셨지만 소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그게 이제 잠재 성장률이라는 개념인데, 잠재 성장률 자체의 에, 이 성장률이 지금 뭐 이 퍼센트 중반 삼 퍼센트 못 넘지요?
예.
예, 그런 상황에서 어, 장기적인, 아, 이 성장을 담보하고 가기 위해서는 뭐 어떤 사회적 혹은, 아, 정책적인 필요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예. 어, 저는 그 혁신성장 전략이라는 게 소득주도 성장을 나중에는 보완할 거고 두 개는 같이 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두 개 상충되는 영역보다는 보완되는 영역이 훨씬 낫다, 많다라는 생각인데, 혁신성장이라는 거는 결국 우리 경제 체제를 수출 주도에서 내수 주도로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될 거고요. 그다음에 대기업 주도에서 중소벤처 주도로 바꾸는 그런 계기가 될 겁니다. 그런 계기들 속에서는 어, 기본적으로 기업 소득과 더불어서 가계소득 부분을 증대시키는 그런 전략일 수도 있고요. 내수 전략이라는 게.
예.
그래서 두 개는 같이 가야 된다는 생각이고, 그런 의미에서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는 혁신 성장 전략이라는 게 지금 소득주도 성장 전략 못지않게 똑같은 어떤 리소스를 정부가 어, 투여를 해서 그쪽의 성장, 그쪽의 어떤 생태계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고요.
예.
그다음에 기업 사이드에서도 결국은 이런, 어, 위에서의 정책 차원에서의 어떤 어젠다를 수용하고 안 하고는 민간의 몫이고 기업가의 몫이고 이제 가계의 몫입니다. 기업 부분에서의 어떤 좀 전에 말씀하신 기업가 정신이나 이런 부분들이 절실히 요구되는 상황이고, 그런 것들이 가능하도록 아까 이제 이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제도 부분에서의 어떤 규제 혁신이나 이런 부분들도 같이 가야 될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에, 이천십팔 년 경제 큰 그림뿐만 아니라 전환기 구조 변혁기를 맞고 있는 한국 경제의 구조적인 문제점과 나아갈 방향들을 오늘 살펴봐서 굉장히 그 의미 있고 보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됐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십팔 년 황금 개띠에 우리 경제가 더욱더 선전하고 기업은 기업대로 또, 아, 개인은 개인, 개인대로, 아, 정말 행복한 삶을 위해서 뭘 해야 될까 희망의 메시지를 두 분께 짧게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근 교수님부터요.
네.
예.
어, 한국 경제는 항상 뭐, 어, 위기 속에서, 어, 커왔고 또, 어, 당면한 상황도 위기인 측면도 있고 또 기회인 측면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그런 위기를 잘, 어, 헤쳐놨듯이 에, 이번 기도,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특히 이순신 장군이 뭐 우리에게는 열두 척의 배가 남았다 그랬는데 우리에게는 한 십 년이 남은 것 같아요. 어떤 십 년이냐면은 한국이 초고령 사회로 들어가기까지 십 년이 남았고, 그다음에 중국이 제조 강국에서 제조 대국으로 되는데 한 십 년쯤 걸릴 것 같고, 사 차 산업혁명의 어떤 그 tipping point가 그 임팩트가 완전히 전개되는데 십 년 걸린다면서 한국, 한국이 그 십 년을 잘 활용하면은 또 한번 한국이 계속, 어, 잘 나갈 수 있는, 어, 그런 희망을 우리가, 어, 잃지 않고, 어, 같이 노력해 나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어, 바랍니다.
예. 예. 기대하겠습니다. 송홍선 박사님도 이천십팔 년, 어, 희망찬 경제를 위해서 한마디 맺음말 해주십시오.
네. 어, 올해는 혁신의 적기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원래 경기가 좋습니다. 기업들 이익 전망도 좋습니다. 작년에 영업이익이 백팔십 조 가량 되고 원래는 이백 조가 넘는 상황이니까 기업에는 유동성이 풍부합니다.
예.
그리고 여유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환경적으로 보면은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큰 변화의 속에 있고, 그런 것들을 각자 자기 사업 영역에서 어떤 식으로 사 차 산업혁명의 부가가치 요소를 적용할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강요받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자기 어떤 사업 분야 속에서 그런 혁신의 아이템이나 혁신 마인드를 길러내고 이런 것들이 이제 다각화나 아니면 구체적인 혁신 상품으로 상품화될 수 있도록 이런 그런 투자나 아니면 마인드나 이런 쪽에서의 어떤 변화 이런 것들이 기업들한테 특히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고요. 그게 또 다름 아닌 기업가 정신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예, 또다시 희망을 가지고 이천십팔 년 우리 경제 그림들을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전환기의 한국 경제는 어디로 나아가야 될 것인가 두 분과 말씀 나눴는데요. 예, 여러 가지 우리가 구조개혁이라든지 정부 정책도 얘기를 들었지만 제 뇌리 속에 남는 한 가지 단어는 예, 혁신이었습니다. 결국은 이제 혁신을 통해서 위기를 정면 돌파하는 길이 우리 경제가 살 수 있다는 길, 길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함께 귀 기울이면서 각 분야에서 예, 또 기업은 기업대로, 정부는 정부대로, 개인은 개인대로 올 한해 예, 희망의 하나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서울대 경제학부 이근 교수님 그리고 자본시장연구원 송홍선 선임연구위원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